상처가 아무는 시간. 강재현. 종이날에 슬쩍 베인 손가락이 아무는데도 꽤 시간이 필요합니다. 상처가 깊이 파일수록 아무는 시간은 그만큼 더 오래 걸리겠지요. 눈에 보이는 상처는 연고도 바르고 밴드라도 붙여줄 수 있지만 상대의 억세풀 같은 말과 행동에 베인 마음은 아무리 아리디 아려도 약 한 번 발라줄 수가 없습니다. 몰매를 맞는다고 맷집이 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장독으로 죽게 되듯 마음을 단련하기 위해 강하게 후려친다고 마음이 독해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. 영혼이 맑고 투명할 때 오직 자신의 심장에서만 천사의 눈물이 흘러나오는 때가 마음의 상처가 아무는 시간입니다.